자, 절반 절반. 밀 같은 거 좀 버리고. 이것도 이, 돼지고기도 익혀야 되는데. 야, 근데 이거 닭고기 뭔가 개미 얼굴 같지 않냐? 어이 뭐야! 아 씨발, 개 미개한 새끼가 어디서 콱 씨. 새끼 미, 밀 갖고 댕겨. 새끼 나랑 밀당하고 싶나?
길을 잃은 자여, 백두산으로 가라, 백두산으로.
됐다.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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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이 정도는 됐다. 개 미개한 녀석이 어디서 콱 씨. 좋아. 이거를 넣어. 오케이. 아, 사인에다 달라는 녀석이야? 미안하지만 난 사인 안 한다. 나에게 사인을 받고 싶으면은 육, 육십만 원과 육십만 원 후원 내역을 보여줘야 할 것이다. 음. <laughs> 화로 두 개라만 설치하면 빠르지 않을까? 아니야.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굉장히 스튜핏한 선택이야. 왜냐면은 곧 다 했거든? 굳이 두 개를 만들면은 자원 낭비야. 빠가니? 됐다. 이제 가볼까? 곡괭이가 안 만들었네. 개 같은 거? 아이고. 아, 잘못해. 아, 버려 버려. 에이씨. 아, 춥다. 자, 여기로 가면 되겠지? 저 왼쪽에는 오메가 뭐야, 오메가. 뭐 오메가 표시가 있는데? 일단 무시하는 거야. 오메가 쓰리는 동원참치에 있기 때문이지. 멧돼지네. 비켜. 이 폐돼지야. 저 초원까지만 참아, 초원. 야, 근데 이게 뭐 이렇게 크냐, 이게 숲이? 다행히 여기 예띠 안 보인다, 예띠. 양이야? 어, 깜짝아. 어, 근데 여기 눈 오면은 뛸 수가 없어. 여긴 산성비. 와, 미친. 산성비 눈 콜라보 뭐야? 저 오른쪽에 거기 뭐야, 완전 완전 차가워 보이는 있지, 여기 오른쪽에 저거 이빨 모양 어금 어, 송곳니 같은 거. 거기가 아마 눈 눈보스 있는 거 같아. 눈보스. 눈보가 있다, 눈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씨. 좀만 좀만 나가면 돼. 여기만 벗어나면 돼. 여기 눈이 없잖아? 여기만 벗어나, 여기 다 눈이네? 여기만 벗어나면 돼. 와! 아, 씨발 깜짝아. 뭔 소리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어이씨 깜짝아. 아, 개놀래라. 어우씨 뭐야, 개놀랬네. 아이씨. 좋아 좋아. 눈이 눈 누나 좀 그쳐라. 오, 그냥 비대. 와, 다행이야. 그냥 비야. 와, 다행이야.
그냥 비네. 어, 깜짝 놀래라. 자, 여기까지 왔고, 산성비가 아니라 그냥 비야. 이것, 이 근처에 보스룸 같은 거 봐보자. 생, 상, 생성된 보스들의 이런 거 봐보는 거야. 저기다 방문해서. 옵시디언이네, 저기. 아이고, 안녕하세요. 뭘 보세요. 아, 이 새끼 뭐야? 식중독 뭐야? 뽀개, 뽀개, 뽀개. 아이, 씨발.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아, 다 했어, 다 했어. 아, 씨발! 아, 못 나오게 막아. 아이씨. 맵을 다시 봐. 여기 앞에 뭐 미로 던전이네, 던전. 여기 가보자. 깔끔히 죽이고 와버리자. 만드는 게 빠를 거예요. 알아. 정말 만두 만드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 후후. 여기 안에 던전 있어, 던전. 그리고 아니 근데 그게 어디 있는 거지 도대체? 아, 맵을 봐도 모르겠다. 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온 것 중에 다 본 것 같아. 왠지 왼, 뭐 오른쪽 왼, 뭐 뭐야 다섯 시나 일곱 시도 봐야 되겠지만은 저기는 갈 수가 없고. 일단 카, 파보자. 여기. 여기는 입구가 없나요? 아, 뭐 찾네요. 자, 세 번째 보스요. 세 번째 보스를 찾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안 보여, 어디 있는지. 곡괭이를 만들자. 나 철 어딨냐? 아, 나 철 어딨어, 얘들아. 아, 아, 씨발, 나 철 어딨어? 어, 아, 아, 두고 왔어요? 아, 대단해요. 아, 대단해요. 아, 나이스. 대단해요. 자, 여기를 파서 조지자. 어.
좋아. 여기 맞나? 아, 검은사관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맞나? 아, 철 무시하지 말걸. 아이씨. 자, 이제 돌로 만들자. 아, 나무 대신 돌이 좋아. 이거는 당연한 세계관이야. 좋아. 소대가리 찾으면 돼요. 소대가리가 여기에 소대가리, 이게 소대가리 아니야? 내 밑에, 내가 지금 위에 있는 얘 여기? 내 에임이 소대가리잖아. 근데 여기 숲 쪽에 동서남북으로 포진돼 있네. 그럼 내 옆에 있는 거 바로 한번 가볼까? 일단 여기 던전 뽀개고 하자. 돈에 켜져 있어요. 예. 가자. 오, 대박! 좋아. 안녕하세요! 여기 던전이지? 일로와. 아니 이게 뭔 던전이야. 아니 개같이 꼬아둔 거. 어, 형 왔다 슈발. 응, 형 왔어. 그렇지. 근데 보상으로 상자 하나쯤은 주지. 아, 여기 있다. 그래도 아우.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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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Spawner 있어서 겁나게 맞으실 듯. 헤. 날 너무 허접처럼 보는군. 나는 맞지 않고 맞선다. 맞지 말고 맞서! 형 왔다 이 수발놈들아. 쪼개지 말고 철 내놔. 철 좀 들자. 좋아. 응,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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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햄토리 새끼 반가 반가. 오케이 오케이, 이거만 캐고 나가자. 여기에 다이아가 있을 확률은 존나 요만큼은 안돼. 아이 새끼가 이. 형님 지금 철 캐는데 이. 가자. 아니 이 새끼가! 어, 저기 있다. 방금 이 근처에. 아, 너 말고 너 말고 씨. 어, 용암이다. 어, 죽어 죽어. 어, 아니 뭐 아니 뭐 아무것도 없네? 아니 상자 있지 않을까 얘들아? 그 던전인데.
거기에 다이아 있을걸. 천장 쪽 찾아봐.
구라치고 있네. 봐볼까? 사실 일부러 뻘짓하게 만들려는 의도라면? 에이, 아니겠지. 에이, 아닐 거야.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 어.
냠냠, 네 번째 팝콘을 주세요.
아, 카라멜맛 팝콘님. 아이고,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금은 필요가 없다. 에. 금은 거른다. 먹고 체력 회복하자. 뭐 없는데? 전혀 없어, 전혀. 혹시 몰라. 아니, 이런 곳에 이런 게? 어, 씨발, 깜짝아, 씨발. 와, 반속 봐봐. 와, 이뻤다. 이런 곳에 이런 게? 갖다 버리고. 어. 오? 오? 뭔가 안내하는 기분 아니야, 이거? 어, 꺼져, 꺼져. 뭔가 안내하는 기분이야. 어. 아, 던전이네, 씨. <laughs> 어, 엔더 형님!
저기요 머독님, 욕 좀 그만 해주실래요?
어휴, 어휴.
저희 우수한 시청자들은 방송에서 욕하는 걸 싫어한답니.
아.
어? 엄마? 아니 이거 내가 한 거 아닌데? 여기 나오는 형이 한 건데? 엄마? 엄마.
재민이 호러새끼입니다, 어머니. 가정교육 좀 이쁘게. 어이구! 어이, 씨발! 아, 이때 아니면 욕, 욕 못했어요. 헤헤헤. <laughs> 이때 아니면 욕 못했어요. 헤헤. 아, 또, 야, 저, 아, 또 김치 들고 있어. 어, 석탄 없다. 헛! 아, 저, 저기 있지, 저기 있지? 오케이, 여기 있다. 휴. 알았어. 칠일팔 십 세야. 그만 좀 훈수. 너 한 번 더 하면 밴이다. 근데 너 할 것 같아갖고 밴한다. 근데 알려주는 거 의도는 뭔지 알겠지만 한 번 더 하지마. 진짜 조져버린다. 계속 아까부터 막 어쩌고 양대가리 뭔 소대가리 하고 있네. 이 빡대가리야. 그만 좀 훈수 좀 더. 일단 정보는 고맙다. 자, 일단 먹어. 다 먹어. 뭐야? 나도 나도. 어허, 넌 안 줘. 안 돼, 형 거야. 어허. 이 새끼가 딜교 봐라. 아씨. 됐다. 이거면 충분하지. 이거랑 막대기가 어딨냐? 후, 난 되겠군. 내 특제 막대기. 따단! <laughs> 센주였다 방금. 갖다 버리고 됐다. 아! 갖다 버리고 막대기방 됐어.
근데 던전 이렇게 여기 던전 오는 건 처음이에요, 여러분. 저 안 믿기지만은 어, 이런 곳에 이런 게? 어, 안녕. 여기 내려가면 뭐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 어우, 김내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만세, 내 잃어버린 육 년을 겜잘비에게 알리세요.
아이고, 시공백고님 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리액션으로 얘를 죽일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 그냥 동굴. 잘못 말했어. 아, 뭐 계속 와, 미친. 밑에 드래곤볼이야? 경험치 봐봐. 와씨. 도, 도망가네? 일로와. 때리지 않아요. 저는 죽여요. 어, 드래곤볼 다 모아. 됐어, 가자. 자, 어, 근데 이 씨발 소대가리 양대가리 똑같은 것 같은데 양인가 저게 뭔지 모르겠네. 일단 가보자 여기도. 아, 막혔다. 에이씨. 여기로 가보자. 이런 곳에서 다이아가 나올 수도 있어. 지금 보면은 다이아가 나올 법한 그런 그런 곳이야. 후. 오, 철. 일단 철 보여. 호, 뭔가 있어 보인다. 내 여행은 여기를 오기 위해서 시작된 걸 수도 있어. 헉, 뭔가 흥미진진하잖아? 일단 물, 물 꺼. 아, 아니 이런 곳에 이런 게? 어? 아, 씨발, 메, 아, 멘탈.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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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잔.
아, 아, 아니, 올라가면 돼. 어. 올라가면 되지롱. 아니, 이런 곳에 또 이런 게? 아니, 아, 왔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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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다, 아다, 아, 아다, 아, 아, 아니, 이런 곳에 이런 게? 어이씨. 아, 끝이야? 아, 뭐야? 아니, 아, 이런 곳에, 이, 너가? 아유, 자꾸 니가, 니가 계셔. 아니, 이런 수발! 한두 새끼들, 아이고! 아유! 아유, 씨발! 아니! 어, 아, 에, 에반데? 어. 아유. 어. 아, 새끼 뭐야? 어? 어?
어우씨, 뭐야. 아, 일단 먹어, 먹어, 먹어. 안 죽어, 안 죽어. 다이아야, 형. 슈발로마. 오우씨. 오우씨.
마크에서만큼은 인싸잖아.
안녕하세요, 머독티비 머독입니다. 잘 왔어요. 아이고, 씨. 아이, 얘 새끼들까지. 어, 아이, 뭐야, 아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와? 어, 스폰 되는 거 아니야? 아, 공, 공주. 좋아. 지금이야. 하이씨. 됐다. 아, 이 정도면 솔직히 도, 다이아, 다이아 한번 얼굴 비춰서! 제가 처리하냐? 아, 좋아. 일단 두 개.
와 영영영영영영영 이거 마인크래프트 하는 거야? 그 파란색 블록 뭐야?
대박! 이거?
다이아가 제일 센 칼이야?
어, 다이아야!
드래곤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야? 근데 형 좀비가 쎄 해골이 쎄 나도 해보면 안돼. 온디스크 가면 다운받을 수 있는 거야? 파일로리 가면 다운.
안 돼, 정품 안 돼요.
우리가 무슨 죄를 저질렀다고 그래.
생긴 게 죄다. 와, 대박! 세 개야! 아, 씨발, 깜짝아. 아, 좀 꺼지세요. 너도 꺼져, 백, 백, 백지맨. 아니, 박지맨, 아, 배트맨. 어, 아, 석탄이구나. 와, 세 개야! 자, 여기에 일단은 해보자. 어.
훌륭합니다. 제갈량님, 이 정도 화살이라면 적벽에서 조조의 대군에 능히 맞설 수 있겠군요.
훗. 훗. 그렇지. 아마 그럴 것이다. 요 정도 화살이면은 백만 대군을 맞서는 것도 흔한, 흔한 일일 터. 후후후후. 좋아. 열, 열두 개였지? 열두 개. 됐다. 어. 열 개였나? 열 개네. 여덟 개네. 음, 음. 그리고 녹여서 일단 녹여. 와, 일단 세 개. 하나만 있으면은 이거 발 만드는데. 아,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어? 여러분들, 어? 약간 위험한데? 내구도가 이쁘지 않아. 이거 여기서 그냥 날려버리네. 석탄캐라고? 아, 이거? 좋아. 한 시간 전 상황이랑 같다고? 뭔 소리야. 많은 게 발전됐는데 지금 많은 것도 발견하고 있고. 좋아, 좋아. 뭘 만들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됐다. 가자. 아, 비늘 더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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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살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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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후. 자, 완성되었지? 그렇지. 가자. 내 다이아를 위하여. 얼라이언스를, 아니, 다이아를 위하여! 와, 저 다이아는 볼 때 볼수록 너무 좋아. 안 먹어지네? 됐다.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에이씨. 그리고 이거 해. 음. 아! <laughs> 아니. 아, 그냥, 아, 그, 그런 게 아니고요. <laughs> 아, 그런 게 아니고요. 예. 여러분 들어보세요. 그런 게 아니고, <laughs> 호드? 호구? <laughs> 아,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하스스톤 할 때 제 덱에 있던 이름을 한번 그 대사를 읍조해 봤습니다. 예, 그냥 그뿐이고 다른 의미는 없는데, 근데 호구? 호두? 호두? 호구? <laughs> 어, 음. 자, 이제 다른, 아, 일단 올라가서 봐보자. 또 이제 잡아보자. 그리고 일단 바지 하나 만들어야겠다. 나가로. 보호 삼. 그리고 보호 삼으로 나오네. 음. 여섯 개. 슬슬 올라가자. 음.
코드를 위하여.
근데 나는 근데 그런 거 몰라. 저는, 저는 그런 거 잘 몰라갖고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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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거만 챙겨가자. 다, 더 이상 필요 없어. 올라가자. 길이 여긴가? 아씨, 존나 많네 또. 아, 아니 뭔, 아니, 아, 새끼들 뭔 디펜스야? 아니, creeper creeper cre creeper. 아, 오케이. 고맙다. 아니 씨발, 아기 아기 공룡 똘똘이 마냥. 아니 아니 뭐야 뭐야 아닌데 그게. 아, 왜 이렇게 나오냐. 아니 이 코끼리 새끼들 진짜. 아니, 아유, 아, 왜 이렇게 나와 이 새끼들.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추라이 추라이 봐라. 안해 안해. 아, 저 새끼는 뭐야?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겉바속촉 치킨 꿀맛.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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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케이, 여기 좋아 좋아. 지형적으로 유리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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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이씨. 일단 먹어. 아, 미쳤네 여기. 아니 뭔. 아, 나 다이아인 줄 알았네. 일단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금 버리고. 아니, 이런 곳에 이런 게? 아, 일단 이건 캐가 필요하니까. 어이씨.
안 되겠네 이거. 그 검 내구도가 벌써 이만큼 까였다니까? 애들은 자꾸 태어나. 아니 어떻게 그렇게 태어나는 거니? 어? 다이 아니야? 아이씨, 다이 아니네. 아니 또 이런 곳에 이런 게. 아이씨, 올라가자. 그냥 바로 올라가 버리자. 어. 후. 바로 올라가 버리자. 좋아. 한번 까고 여기다가 쑥 해주고 까! 까! 그냥 바로 가. 오, 바로 와, 대박! 바로 나왔네, 회수. 봤죠 여러분들? 이거예요. 후후후. 맨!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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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 뭘 봐요 씨발. 어, 아 씨발! 아! 아, 독 걸렸어. 괜찮아, 금방 금방 나 금방 나아요. 자, 맵을 보면은 여기야. 여러분들 훈수 받겠습니다. 삼 탄 보스 아는 사람 알려주세요. 여기 왼쪽은 가는 게 아니야. 저 뿔 같은 게. 아, 일단 가보자. 한번 저기 가보는 거야. 그래, 가자. 화로 냅둬도 돼요. 어. 화로 정도야 뭐 괜춘 괜춘하죠. 어. 여기는 점프해서 이 앞이야. 이 앞에 한시 방향 빨간 땅 중심? 저거 다른 애 같은데 보스? 일단 가보자. 아, 역시 저기 맞네. 또 저기 다른 데네. 에이씨. 근데 헛, 헛았네요. 그지? 헛았네 헛. 한시로 가자. 아! 후흠. 어, 저, 저기 한시로 가자, 한시. 자, 가자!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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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한이 없다잖아요. 안 쓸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치트에 의존하는 사람으로 보이시죠? 아니에요. 진도 많이 안 나갔어요. 진도 많이 나가면 진도알이다. <laughs> 죄송합니다. 오, 씨발, 떨어질 뻔했다. 어이씨. 아, 씨발, 떨어졌다.
아, 근데 여기 날아가는 게 낫다. 왜냐면은 눈 때문에 느려. 인정? 인정. 음... 풋, 어쩔 건데? 정말 쓸 수도 있지. 빠른 진행을 위해서야. 안녕하세요, 머독티비입니다. 여기 존, 존나 빨리 갈게요. 뚜루루루. 개 같은 거 진짜. 여기 뭐가 있을까? 나중에 알겠지? 가자. 이곳을 지나쳐야 했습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서요. 또 눈이, 눈이 아프고요. 음. 와, 저 개 같은 거. 여기에 진짜 갈라면은 완전 좋은 아이템 빵빵 해야겠다. 지금 저 움직이는 쌀알무늬가 접니다. 네. 움직이는 쌀알무늬가 저고요. 달려, 달려, 달려. 이쪽에는 밑에 나가 보스가 있습니다. 일 탄 보스고요. 여기가 이제 황혼의 숲 포탈이에요. 이거는 제가 이 제 뒤틀린 존슨을 한번, 황혼의 숲 제 존슨 버전을 한번 만들어봤고요. 빼빼로 버전이죠. 헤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 저 일단 한시 쪽 가볼게요. 한시. 좋아요, 좋아. 아, 근데 지금 아이템이, 어?
맵 왼쪽 아래 보면 아이작 같이 생긴 애 있잖아. 걔 일곱 시 방향 보면 초록색 camo 같이 생긴 거 있지? 걔랑 똑같이 생겼는데 회색인 부분 찾으면 돼.
오? 어? 오? 어, 뭐야? 어? 어? 오? 어? 오! 어! 안녕하세요. 머독, 머독이 티비 머독입니다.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걱, 걱정 마세요. 우와, 대박. 근데 뭔, 뭔데 기억이 안 나. 일단은 저런 아이템들이 만들 수 있다는 것 자체만 감사한 거야. 어. 저런 아이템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기분 좋은 거고, 난 기억이 안 나. 어떤, 어떤 아이템인지. 자, 한 시까지 달려보겠습니다. 한 시 그쪽에 개 있다는데? 음, 음. 한시 보스가 막보라고. 근데 한시 근처에 그 미로가 있대. 삼탄 보스가 있다는데? 어, 방금 봤는데 기억 안 나. 나는 아이템 내, 그것만 봤거든. 그 뭐야, 뭐, 모습? 한시 근처에 뭐 있다는데? 어, 저 명함이 있는데? 아, 저기다! 저기! 됐다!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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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내가 전에 여기서 죽었거든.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맵 봐보자. 아, 여기다, 여기. 아, 이게 존나 빡센데, 여기. 어이씨. 좋아. 어. 잘 쌌다, 껄껄껄. 여기야. 여기 세이브하자, 세이브. 털내놔, 씨발. 털내놓으라고. 근데 나도 털갈이를 많이 해갖고. <laughs> 음. 어, 얘 죽여야 돼. 얘 방금 안에서 나왔다. 얘 지금 스파이야. 그렇지. 자, 만들어볼까요? 아, 이런. 아, 이런. 먹지 못하였네요. 음... 됐다. 여기서 딴딴딴딴딴 해갖고 딴 해서 딴 한 다음에 딴 하고 여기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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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됐다. 그 다음 여기서 이걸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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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렇지. 이거 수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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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됐다. 드디어 여러분들 땀땀 보트입니다. 땀땀 보트. 땀땀 보트. 좋아. 땀땀 보트 가겠습니다. 아, 이거 될란가 모르겠다. 일단 아이템들 좀 약간 상자를 만들어주자. 상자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요. 진짜네? 대박. 오랜만에 만들어본다. 여기서 느, 나, 느 일단 갖고 있어. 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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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나. 일단 이거 갖고 있어. 느나. 뭔 소리요? 어, 깜짝아, 쌍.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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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어. 하. 너, 나. 안녕하세요, 머독이 티비의 머독입니다. 오늘은 삼 탄 보스인 이름 모를 어떤 새끼를 잡기 전에 물 좀 마실게요. 아, 가자. 아, 혹시 모르니까.